할렐루야, 말씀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야훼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사실 구약 성경에서 레위기 말씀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많은 것들을 담고 있고 제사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현재 현대사회에서 어, 다양한 방식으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우리의 예배와는 사뭇 다른 많은 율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문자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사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기의 주제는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십 장 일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분을 담아 하나님 앞에 분향해서 그들이 야훼 앞에서 죽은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율법에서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식으로 불을 피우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식의 관유, 기름을 붓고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속량하시고 죄에서 구속하시고 모든 악한 것, 형식적인 것을 파하셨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율법을 문자주의로 지킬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에 어떻게 거룩함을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구 절의 말씀 보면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구 신학에서 미국도 영국도 사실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한쪽은 술을 마시는 것을 죄악시했고 한쪽은 게으른 것을 죄악시했습니다. 그래서 어, 술을 마시는 목사가 가능한 쪽이 있는가 하면 어, 배가 나온 또 나태한 게으른 목사가 가능한 쪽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도 여전히 한국 어, 교회도 어, 술을 마시는 것을 금하고 많은 것을 금하는 전통이 있긴 하지만 어, 저는 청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오랫동안 영상에 노출되는 것, 또 오랫동안 에스엔에스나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하는 것 또한 우리의 게으름과 우리의 악함을 사단에게 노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권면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이 어떻게 거룩함을 추구하실지 여러분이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상을 오랫동안 보는 것, 우리가 가짜뉴스에 오랫동안 노출되는 것, 그리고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그 수많은 요소들이 우리 삶에 있다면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할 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 거룩하고 순결한 삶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한 예배자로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단순히 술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성도님들 하루 살아가실 때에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방해하는 것들을 제하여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